아, 자, 그러면 이제 사십이 번 핵심 문제인데, 이제 지난번에 설명을 했는데 다시 해야 되겠어요. 그, 그래서 요 정도면 딱 맞겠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이 문제인데, 이제 그, 어, 공정표, 네트워크 공정표를 작성하고 여유 시간을 작성하시오. 요런 문제인데, 자, 이제 그 요번 시험, 어, 나올 수도 있겠죠. 요게 그 작업명 에이비씨는 선행 작업이 없다 그랬죠. 그리고 작업 일수 주어졌고 디이에프는 에이비 선행 작업이 에이비씨라 그러는데, 이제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면, 자, 이제 이벤트, 이벤트가 있고 개시결합점은 하나라고 그랬죠. 개시결합점, 대시결합점은 단 한 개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해서 A, B, C가 출발을 한다. 됩니까? A, B, C가 출발을 하고, 그죠? 그리고 어 뭐냐면 그 후속 작업 D, E, F 작업의 선행 작업도 하나씩 몰리죠. 그죠? 그 뭐냐면 A, B, C 해서 A 작업이 오 일이고, 그 다음 B 작업이 이틀이고, 그 다음 C 작업이 사 일이다. 그 다음에 그 D 작업, E 작업, F 작업인데 D 작업을 가운데 놓는 게 좋겠죠. D 작업이 사 일이고, 그 다음 E 작업이 삼 일, 그 다음 F 작업이 이틀 해서 이렇게 끝나서 끝났죠. 그리고 종료 결합점은 하나니까, 종료 결합점은 하나니까, 종료 결합점은 하나, 반드시 하나가 돼야 되는데, 이제 보면 하나 이외에, 그러니까 동시에 출발해서 세 개 작업이 동시에 끝나면 하나를 뺀 나머지는, 하나를 뺀 나머지는 요렇게 더미 처리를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마찬가지죠. 동시에 출발해서 동시에 끝나는데, 동시에 끝나야 되는데 하나를 뺀 나머지는 더미를 처리해야 된다. 그 얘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또 그 뭐냐면 보고서 작성하든 데이터를 이 공정표를 작성해도 마찬가지로 일목요연하게 보여야 되니까 그 가장 긴 경로가 가운데로 와야 되겠죠.
가운데로 와서 그래서 A 작업이 오 일이다. 그 얘기죠. A 작업이 오 일이고 그러면 이제 요렇게, 그리고 D 작업이 여기로 가고, 그 다음 이제 일 년 번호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요런 식으로 나가고요. 영 번부터 시작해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네모, 그죠? 위에는 세모, 네모 표시해주고, 세모, 네모 표시해주고, 세모, 네모 표시해주고, 그죠? 세모, 네모 표시해주고, 세모 표시해주고, 세모, 네모. 오케이. 그리고 자, 개시결합점의 이에스디는 제로다. 이에스디 플러스 소율수 계산하니까 이에프티는 이 일이고 또 이 일이 그대로 넘어가죠. 영 일, 자, 영 일에다 사 일을 더하니까 사 일이죠. 이에프티. 후속 그 이에스디는 사 일로 적어주고, 그 다음에 이에스디 플러스 소율수 하니까 오 일이죠. 여기 이 일이 넘어오고 사 일이 넘어오는데 큰 값이 얼마라고요? 오 일. 여기도 오 일이 됐죠. 됐습니까? 오 일이 되고, 오 일에다 이틀을 더하니까 칠 일이죠. 오 일에다가 삼 일을 더하니까 팔 일. 여기가 팔 일이고 오 일에다 사 일을 더하니까 최대값 구 일이 되는 거죠. 여기도 칠 일이 그대로 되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가 구 일이고, 자, 그러니까 엘에프티가 구 일이고 엘에스디가 구 일 넘어오고 엘에프티 구 일, 에, L 그 이자 저, 저 더미 작업에 요게 구 일이고 엘에프티가 구 일 넘어오고 구 일에서 삼 일을 빼니까 육 일, 구 일에서 사 일을 빼니까 오 일, 구 일에서 이틀을 빼니까 칠 일 중 어느 값? 어, 작은 값 오 일이 된다. 오 일이 넘어왔죠. 그러면 오 일, 오 일, 오 일, 오 일. 자, 오에서 이 빼니까 삼 일, 오에서 오 빼니까 빵, 오에서 사 빼니까 일, 중 작은 값 제로다 해서 마지막이 주공선선은 뭐로 표현한다? 가장 긴 경로를 굵은 선으로 이렇게 표시해 주면 되는 거죠. 자, 공정표. 만약에 배점이 요게 십 점이다 그러면 다 맞으면 오 점이 되겠죠. 이 안에 하나 틀리면, 어, 틀린 거로 채점이 돼서 하나만 실수해도 불합격이니까 아주 심각하죠. 그 여유 시간이 이제 여유 시간을 계산하는데 이에스디, 이에프티, 엘에스디, 엘에프티 쉬운 방법도 있는데 요거 하나만 틀려도 그 다 틀리는 답이 돼버리니까 여러분들 이 내용을 철저히 공부를 해야 된다. 그냥 대충 공부하고 아는데 틀렸다 이런 소리가 나오면 안 된다. 알겠죠? 철저히 공부해서 제가 설명하는 방식대로, 그러니까 그 내용 파악을 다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다. A 작업을 봅시다. A 작업에서 이에스디가 영일이죠. 맞나요? 그 다음에 이에스에다가 소요일수를 더하니까 얘가 이에프티죠. 맞아요. 이에프티고, 그 다음 여기는 엘에프티, 여기는 엘에스티 이렇게 된다. 그래서 딱 보면 이에스디가 영이죠. 그 다음에 이에프티는 오일이죠. 엘에스디가 영일이죠. 엘에프티는 오일이죠. 됐어요. 오일이 된다. 그 얘기고, 그 다음 이제 B 작업은, 어, B 작업은 요거죠. 이에스디, 엘에스디, 요게 이에프티, 엘에프티 요렇게 되는데, 자, 여기 한번 잘 보세요. 이에스티는 영이 맞고, 그 다음에 이에프티는 영에다가 이를 더하니까 이 맞죠? 그래서 영, 이 맞고, 엘에스티는, 엘에스티는 엘에프티 먼저 계산하면 오일이죠. 요거는 변함이 없고, 오에서 이를 빼니까 삼일이죠. 삼 일. 맞나요? 그러니까 에, 요 작업의 엘에스티는 삼 일인데 오에서 이를 빼주니까 삼 일인데, 아, 영이 된 이유는 오에서 오를 뺀 값 영이 중에 어느 값이요? 작은 값을 적는다. 근데 실제 B 작업의 엘에스티는, 엘에스티는 오일에서 소요일수 이틀을 빼주니까 삼 일이더라. 그래서 삼 일이 되었다. 됐습니까? 아주 중요한 내용이라 여러분들 이거를 그 모르면 안 되니까, 그 하나만 틀려도 다 틀린 거로 채점이 되기 때문에 채점하기 편하죠. 하나 쭉 봐가지고 틀린 답 딱 찾으면 쫙 꺼버리니까. 그죠? 그 어떤 분은 다 채점자가 고민스러우는 게 다 맞았는데 마지막에 하나 잘못됐다 그러면 어차피 글 건데, 예? 속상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라도 실수하면 안 된다. 자, C 작업 보세요. 이에스디가 영이고 C 작업 이에스디가 영이고 이에프티가 영에다 사를 더하니까 사고, 그죠? 엘에스티는, 아, 엘에프티 먼저 결정해주면 오 일이죠. 여기는 오 일이고, 오에서 사를 빼니까 며칠이요? 하루고. 오케이. 그 다음 D 작업은, D 작업, D 작업은 오, 어, 오에다 사를 더하니까 구고, 그 다음 구, 구에서 사를 빼주니까 오고 해서 오, 구, 오, 구 됐죠? 그 다음 이 작업은, 이 작업은 이 작업이죠. 자, 이, 요 작업의 이에스티는 오 일이죠. 이에프티는 삼 일을 더하니까 팔 일이죠. 맞죠? 팔 일이죠. 이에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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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에프티는 구 일이죠. 그래서 오, 팔, 구 맞죠? 구에서 삼을 빼주니까 요 작업, 이 작업의 이에프티는 육 일이죠. 그래서 육 일 맞잖아요. 그 다음이 그 F 작업의 요 작업이죠. 이에스티가 오 일이고 이틀을 더하니까 칠 일이고, 그죠? 그래서 요게 칠 일, 어, 엘에프티가 구 일이죠. 구 일에서 이틀을 빼주니까 칠 일 해서 다 맞았습니다. 이제 확실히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표를 보고 공정표를 작성한 다음에 작성하는 게 좋습니다. 아마 이제 그 여기를 요거 작성하고 거꾸로 작성해 놓고 소요일수를 빼줘서 적고 여기 소요일수를 더해서 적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보다는 요 내용 파악을 하는 게 훨씬 완벽하게 이해를 한다. 자, 그 다음 여기 보세요. 티에프를 구하셔, 에프에프를 구하셔. 그러면 A 작업의 티에프는 뭐요? 이거 빼기 이거니까 이거 빼기 이거 에프에프는 요게 어, 티에프는 자, 또 한번 적어보죠. 엘에프티 마이너스 이에프티죠. 그 다음에 후속 작업의 이에스티, 이에스티 마이너스 이에프티죠. 맞아요. 이거 빼기 이거, 이거 빼기 이거죠. 그러니까 티에프는 요거 빼기 요거, 요거 빼기 요거니까 빵빵빵이죠. 주공정 선상에서는 주공정 선상에서 티에프, E, 에프에프, 디에프는 항상 빵이고, 그리고 요렇게 표시해주면 된다. 그 다음 B 작업을 봅시다. 자, 어, 엘에프티 마이너스 이에프티 후속 작업의 이에스티는, 잠깐만요. 요거에서 요거 빼주니까 삼 일이죠. 에프에프는 후속 작업의 이에스티인데 후속 작업의 이에스티는 오 일이죠. 알겠어요? 자, 이제 그 티에프는 요거 빼기 요거, 후속 작업의 이에스티는 요거에서, 어, 요거에서, 어, 요거를 빼주면 되죠. 그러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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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 잠깐 딴 생각을 해서 티에프는 뭐라 그랬어요? 엘에프티 마이너스 이에프티고 요 작업의, 요 작업의 후속 작업은 이거다. 그죠? 마이너스 이에프티. 그러니까 후속 작업의 이에스티는 이거에서 얘를 빼주면 삼 일이죠. 그래서 삼 일. 이거에서 이거 빼니까 빵 일. 됩니까? 그 다음 C 작업은 엘에프티 마이너스 이에프티. 후속 작업의 이에스티는 이거라 그랬죠. 이거에서 이거 빼주니까 오에서 사 빼니까 일, 오에서 사 빼주니까 일이죠. 그래서 일 빼기 일은 빵. 오케이. 그 다음에 D 작업은 자, 요거죠, 요거. 원래는 요렇게 쓰고 여기도 요렇게 쓰면 더 이해가 빠르죠. 구구. 원래는 이건 필요 없는데 여기가 요게 다음 작업으로 간다면 구일이니까. 그죠? 이거 빼기 이거, 이거 빼기 이거, 빵빵빵. 주공정 선상이니까 당연히 빵빵빵이 나오고, 이 작업은, 이 작업은 이거죠. 자, 이거 보세요. 엘에프티 마이너스 이에프티고, 예? 후속 작업의 이에스티는 요거죠. 엘에프티 마이너스 이에프티. 그 다음에 후속 작업의 이에스티는 이거 빼기 이거잖아요. 어, 다시 다시 이거 빼기 이거, 이거 빼기 이거 하니까 아, 일일빵. 그죠? 이거에서 이거 빼니까 이거고. 그 다음 요거는 요거 빼기 요거, 요거 빼기 요거. 그래서 이틀 이틀 이거 빼기 이거는 빵 해서 공정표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알겠죠? 자, 됐습니다.